안녕하세요. 모란앵무 집사 버터맘입니다. 신나게 버터를 데리러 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엔 버터와 함께네요. 버터는 이동장에 들어갈 때부터 이렇게 얼어 있었어요. 집에 도착해서도 어찌나 얌전한지 사실 이렇게까지 얼어있을 거라곤 생각을 못해서 당황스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했어요. 버터는 저희가 가정분양으로 데려오게 되었는데 다섯 형제 중 넷째 여자아이예요. 데리러 갔을 때 형제들이랑 있던 모습을 보다가 낯선 집에 와서 무서워하는 걸 보니 내 욕심으로 가족들과 헤어지게 한 것 같아서 마음이 싱숭생숭했었는데 그만큼 사랑해줘야지라고 생각했어요. 왜 이렇게 무서워할까 걱정하다가 내가 버터였어도 정말 무섭고 어색하겠다 생각도 들고 우리 빨리 친해지자 버터야? 혼자 계속 얘기했던 것 같네요. 새장 안에는 금방 적응을 해서 잘 놀았는데 가까이 가면 이렇게 얼음이 되어버렸었네요. 앵무새 영상을 보면 집에 온 첫 며칠은 적응을 해야 하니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혼자 두라고 하시는데 배는 안 고픈가? 목은 안 마른가? 눈길이 자꾸 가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전 주인분께서 먹던 밥이랑 간식들을 챙겨주셨어요. 밀렛을 좋아한다고 해서 손에 올려서 줬더니 그래도 먹어주더라고요. 집에 처음 데려오면 손에 간식을 줘도 안 먹는 애들도 있다고 해서 걱정했었는데 잘 먹어줘서 어찌나 다행인지 밀렛과 함께라면 금방 친해질 것 같은 자신감이 솟아났었죠. 버터가 새장 밖에 처음 나와서 올라갔던 의자 위, 아가여도 자기도 새라면서 높은 곳을 엄청 좋아하네요. 한때 버터 최애 자리였는데 지금은 껌딱지에 참견쟁이가 되어서 항상 옆에 붙어 있어요. 이때는 인형같이 가만히 있었는데 보고만 있어도 귀여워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영상 편집하면서 이 얌전한 모습을 보니까 이게 같은 애가 맞나 싶네요. 정말 감개무량하네요. 시간이 지나면 또 다른 모습을 보게 되겠죠? 우리 더 많이 많이 친해지자 버터야. 우리 귀여운 버터 자랑 또 하러 올게요. 안녕.